오늘 남주혁 머리
남적이랑 본판이 달라서.
해놓으면은 비슷할 거예요. 지금 펌이 조금 심해서 요거 다시 말게요.
네, 그렇죠.
옆에도 조금 어둡게 해서 다운펌 누르고,
네. 그럼 옆에는 몇 미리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모량에 따라서 다른데 아랫부분 15mm 정도 해가지고 누르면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느낌 날 것 같아요.
네. 보통 그 정도로 많이 자르세요?
길게 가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그렇게 자르고, 제 공식대로는 거의 그렇게 해드려요.
네. 네. 네, 짧게 자르신 분들은 아예
그쵸, 한 3mm, 1mm 이렇게 자르는 분들은, 올리는 스타일 하는 분들은 그렇게 자르고, 근데 추워서 요새 옆에 두피 보이면은
네.
더 추워 보이죠.
맞아요. 귀 시려워요. <laughs>
예. 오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
동생 집에 있다 와가지고 오늘 올 때는 금방 왔어요, 오늘.
아,
근데 멀리서 오시는 분도 계시지 않아요?
가장 멀리서 온 분은 제주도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, 예.
제주도에서 와요?
한 달에 한 번씩 뭐 업무 보면서
아, 올라오신 김에.
네, 머리까지 같이 자르시죠. 예.
아, 한 달에 한 번씩 자르시는 거네요, 그럼 그분은?
그쵸. 대부분 한 2, 3주 정도가 평균적으로 많이 오시죠.
그게 가장 적절한 것 같아요, 그게.
예. 2주 지나서 슬슬 힘들다가 3주 돼서 포기하고 오시는 거죠. 유튜브를 3일에 하나씩은 올리고 싶은데 힘들더라고요, 그게.
네. 네. 힘드시죠?
예.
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 대단하신 것 같아요.
되게 재밌어요, 근데.
아, 그래요?
예.
저도 막 제 친구랑 막, 야, 우리도 한번 해볼까? 막 말만 하는데. <laughs>
아, 컨텐츠는 어떤 걸로?
모르겠어요. <laughs>
아,
평소에 일하시면서 식사 어떻게 하세요, 그러면? 그냥.
주말에는 못 먹고 평일에는 다이어트 하느라고 해서 닭가슴살 먹고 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예.
<laughs> 최근에 저 한 3개월 다이어트 해보니까 아니 지금 다 덮여가지고 없어졌어요.
몸 되게 좋잖아요. 아, 그래요?
네.
그거 몸을 3개월 만에 만드신 거예요?
그건 아니고요.
네.
저 운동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냥 운동한 거만 따서 한 1년 정도 했는데, 근데 이제 다이어트 기간을 3개월 딱 잡고 해봤는데 아, 너무 힘들더라고.
아, 네. 네, 확실히 예전에 짧은 스타일 하실 때보다 긴 느낌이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근데 그때는 또 짧게밖에 할 수가 없었죠.
아, 그쵸. 대위 전역하신 거죠?
아니, 중이요, 중이.
중위 전역이에요?
네.
펌 되게 자연스럽게 할게요.
네네. 유튜브 보고 오신 손님분들도 계세요?
그쵸? 있죠. 그 준규빌더 올렸을 때는 엄청 많이 왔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아.
맨날 크롭컷만 잘랐어요, 그때. 저희 직원도 모델 했었어요.
네. 아, 네, 봤어요.
네, 그때 그 사이드파트 자른 거.
네.
그때 찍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그래서 거의 누워서 잤어요, 그때.
네. 네.
<laughs>
근데 아까 전에 근데 안 그래도 그 생각 했거든요. 하다가 배터리 나가면 어떻게 하지? <laughs>
나가진 않을 거예요. 완전 풀 충전해놔서. 이렇게 털어서만 말려주시면 되세요.
아, 네. 이거 펌이랑 다운펌 했잖아요.
네네.
다시 와서 또 다운펌 또 하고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막 안 그래도 또 뜨니까.
그쵸.
아니, 주기를 한 어느 정도로 잡는 게 좋은 건지.
펌이랑 다운펌 주기는 대부분 한 3달 안에 한 번씩 하시는데, 네, 다운펌은 머리가 빨리 자라는 분들은 금방 하시더라고요.
네. 3달 정도요?
네, 다운펌이라는 것 자체가 풀리는 게 아니라 자라면서 뜨는 거기 때문에 펌 같은 거는 그냥 손질이 힘들다 하실 때 하시면 되는데, 그게 대부분 한 2달에서 3달 사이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.
네네, 맞아요. 네.
근데 또 너무 자주 하면은 모발이나 두피에 좀 영향이 갈 수 있으니까 두세 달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.
네. 두세 달 정도요.
네.
구렛나루 조금만 더 자를게요.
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늘 머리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파마를 좀 자주 했던 편인데 항상 뭐 약간 똑같은 파마만 하다가 또 약간 가르마도 처음 내보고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도 사진이랑 <laughs> 흡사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얼굴은 아니지만 그래도 머리라도 닮아서 <laughs> 다행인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